자, 1의 자리 숫자가 10의 자리 숫자보다 3만큼 크다. 그럼 1의 자리를 10의 자리를 x 한다면 1의 자리는 x 더하기 3. 그 다음 10의 자리랑 1의 자리랑 바꾼 수. 자, 각각 적어볼게요. 10x 플러스 x 더하기 3, 11x 더하기 3이 되고, 얘는 10x 플러스 30 더하기 x가 되니까 11x 플러스 30이 되겠죠. 이때 바꾼 수는 11x 더하기 30은 처음 수 11x 더하기 3의 몇 배? 2배 플러스 9보다 크다. 이거 부등식 풀면 되겠죠. 22x 플러스 6 더하기 9니까 15, 11x 더하기 30이 되고, 자, 이항하면 마이너스 11x는 마이너스 15보다 크다. X는 부등호 바꾸면 11분의 15, 즉 야는 1. 뭐뭐뭐죠. 다시 말해서 x는 자연수 1이 되겠네. 즉 두 자리 자연수 14가 되겠죠.